안녕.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 귀여운 벽장식에 많이 사용하는 무당벌레를 한번 만들어 봐요. 준비물은 라운드 풍선 두 개 하고요. 날개가 될 이백육십 큐 풍선 한 개, 눈과 점은 마커나 스티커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가위와 펌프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 먼저 무당벌레의 몸체 부분이 될 빨간 풍선에 바람을 스무 번 넣을게요. 이렇게 잡으시고요. 얼굴 부분이 될 하얀 풍선에 바람을 두 번만 넣겠습니다. 그래서 쭉 잡아당겨서요. 이렇게 돌려서 묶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당벌레 몸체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자, 이백육십 큐 풍선을 이용해서 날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람은 여덟 번만 넣을게요. 바람 조금 빼주시고요. 묶어서 하나, 둘, 셋. 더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 자, 날개가 되게끔 이렇게 산 모양이 되게끔 하셔서요. 요 매듭과 같이 돌려줍니다. 자, 매듭이 풀리지 않게 요 가운데로 한번 통과할게요. 자, 두 개의 꼬집어 꼬기를 합니다. 자, 두 마디 정도의 방울 하나 만드셔서요. 여기와 여기가 닿게끔 살짝 들어서 돌려줍니다. 하나, 한 개 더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 여기와 요 끝을 접으셔서 돌려주시고요. 반대편의 날개처럼 똑같이 하나, 둘, 세 개 방울 만드시고요. 산같이 하셔서 같이 돌려줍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가위를 이용해서 살짝, 그리고 바람이 빠지지 않게 저는 한번 매듭을 져주겠습니다. 요 날개를 미리 불어놓은 몸체하고 연결합니다. 요 검정에 꼬집고기 두 개 한 게 하나는 위에 하나는 밑으로 가게끔 껴주시면 돼요.
하나는 위로, 하나는 밑으로 해서 이렇게 ladybug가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에 마커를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색칠해 주세요. 이렇게. 저는 눈은 준비한 눈을 붙일게요. 귀여운 무당벌레가 완성이 됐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